이는 사람들의 아들들에게 닥치는 일이 짐승들에게도 닥침이니 곧 한 가지 일이 그들에게 닥치는도다. 하나가 죽는 것처럼 다른 것도 죽으니 정녕 그들 모두가 한 호흡을 가졌도다. 그러므로 사람이 짐승보다 월등함이 없으니 이는 모든 것이 헛됨이라. 모든 짐승은 죽습니다. 구원을 받지 못한 사람들도 짐승처럼 죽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혼은 지옥의 불못에서 영원한 형벌을 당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 구원을 받지 못한 사람들이 죽음이 짐승의 죽음보다 무엇이 낫겠냐고 성경은 말씀하십니다. 사람이 믿음을 갖고 있으면 그의 몸은 예수님처럼 부활의 몸을 입고 하늘나라에서 영원히 살게 됩니다. 이 얼마나 복되고 기쁜 일이 아닐 수 있겠습니까? 이 사실을 믿지 않는 사람들은 짐승처럼 몸은 죽고 그의 혼은 지옥의 불못에서 영원한 형벌을 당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 땅의 모든 죄인들이 모두 하나님께서 주시는 영생의 선물을 받고 하늘나라에 들어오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구원을 받지 못한 죄인들이 짐승처럼 죽는 것을 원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고 진리의 지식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